안녕하세요. 행복톡톡 이상녕입니다. 오늘은 손스팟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게 되겠는데요. 자, 엄지척, 엄지척. 자, 엄지를 쭉 뻗는 이유는 여기 가운데 안에를 꾹 잡으면 노궁. 자, 소화를 잘 도와주는 시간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하나, 짝, 둘, 짝, 왔다 갔다 짝, 짝, 옆에 짝, 안에 짝, 옆에 안에 짝, 짝. 자, 이것을 고향의 봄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숭아꽃 쌀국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걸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배운 손스팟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